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십일월 기억하는 저녁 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고난을 기뻐하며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 자신의 삶을 헌신적으로 드리고 있으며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을 깨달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해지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맡겨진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지 깊이 묵상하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겪는 고난을 기쁨으로 여기면서 그것이 교회를 위한 헌신임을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 부족하였다는 의미가 아니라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를 세우기 위해 성도가 겪어야 할 헌신과 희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고난이 교회의 성장과 복음의 확장을 위한 것임을 확신하면서 그 고난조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꺼이 감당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직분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비밀, 곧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성도들에게 나타났음을 강조하면서 이 놀라운 비밀이 이방인에게도 전파되는 복음의 영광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 안에 계신다는 사실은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소망이자 가장 큰 영광인 것입니다. 바울의 사역은 단순히 복음을 전하는 데 그치지 않았으며 각 사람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는 이를 위해 모든 지혜로 사람들을 가르치고 권면하면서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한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헌신적인 태도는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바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할 때 겪게 되는 어려움들, 그 어려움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는 믿음의 삶을 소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역과 헌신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다른 이들에게 복음의 소망을 전하는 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의 사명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하나님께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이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맡겨주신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충성되게 살게 하옵소서. 제 삶이 다른 이들에게 영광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